만들었어요. 먹어볼게요. 안녕하세요. 밥 먹는 봉길입니다. 네, 제가 오늘은 엽기 떡볶이 초보 맛이랑 집에 해시브라운이 많이 남아서 해시브라운 위에 체다치즈를 얹어서 이렇게 녹여가지고 해시브라운 버거를 만들어 볼 거예요. 네, 그러면 오늘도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해시브라운 버거를 이렇게 만들었어요. 먹어볼게요. 어, 이게 조금 느끼한데 느끼할 때쯤 이 엽떡을 먹으면 맛이 조화로울 것 같아요.
엽떡 먹으니까 너무 매워. 땀이. 이 해쉬 브라운이 느끼하고 엽떡이 매콤하니까 어, 맛의 조화가 상당히 좋아요. 음. 제가 매운 거를 잘 못 먹어서 땀이 엄청 많이 나요. 음, 달게.
한 번 먹고 땀나고 한 번 먹고 땀나고. 맛은 있는데 너무 매워.
와, 너무 매워.
어, 여기까지 먹도록 할게요. 어. 네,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고요. 어, 오늘은 진짜 너무너무 매워가지고 도저히 다 못 먹겠더라고요. 네, 오늘도 이렇게 맛있게 잘 먹었고 다음에도 더 맛있는 음식을 찾아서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안녕!